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칠십이 회차 두 번째 영상 어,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육십칠 번 두산 어, 크보 경기인데, 크보 뭐 경기가 몇 개 없다 보니까 몇 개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산 대 에스에스지 경기인데, 일단 핸디 배당이 이게 기, 어, 기존 배당이 일칠육 일칠육 배당이었어요. 그래서 기본 배당 말고 핸디, 배-, 핸디 배당에 일칠육 배당이 있으면은 기본 배당의 승, 핸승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지금, 어, 쓱 에스에스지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저는 승에 핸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언오바는 언더로 볼게요. 네, 그래서 에스에스지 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삼성 대 키움 경기입니다. 어, 마찬가지죠. 어, 일사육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핸디 배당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일사육이 일칠구까지는 모르겠고, 언오버 봤을 때는, 어, 언더 경기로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엔씨 대 엘지 경기입니다. 어, 일육칠에 일구구, 일팔육 배당 떨어지고 있는데, 어, 엘지, 어, 엘지 승 들어올 가능성 높겠고요. 어, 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언오바는 언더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언오바 공식으로 보면은 일육칠, 일오팔보다 일칠일 정, 언오바 정배가 높죠? 높고 배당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값을 보는 거죠. 일팔일. 그리고 엔씨는 언더로 예상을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경기 케이티 경기는, 어, 언오바 공식으로 보면은 언더인데 구간대로 보면 또 오바예요. 그래서 이 경기는 반대로 이렇게 볼게요. 예, 떨어지는 거 위주로 안 보고, 어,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배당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케이티는 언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한화 대 기아 경기입니다. 어, 이일일에 일오일, 어, 일오일 배당에 일팔오 배당. 자, 언오버 봤을 때 이 경기도, 어, 일육팔에 일육구 언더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언더 보도록 할게요. 승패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한화, 한화 대 기아 경기는 언더, 언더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백팔십이 번 네이션스 남자 배구 중국 대 이탈리아 경기입니다. 일 점 영일 배당은 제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들어온다고 얘기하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들어오는 겁니다. 들어오는데 핸디 배당을 봤을 때 일삼공, 일 점 삼 구간이면은 원래 일칠육 배당일 때 역배가 들어온다 그랬죠. 그래서 일 세트를 딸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어, 일 점 삼 구간은 저는 요거는 좀 헷갈리긴 해요. 네. 그래서 언오버 백삼십이 점 오를, 백삼십이 점 오를 준 걸 봤을 때는, 어, 영 대 삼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셧아웃을 보고 이거는, 어, 이 점 오 핸디패를 갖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언더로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언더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일본 대 브라질 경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일칠육, 일칠육 배당일 때, 어, 일칠팔 역배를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영 대 삼 셧아웃 가능성이 있겠고, 어, 백팔십이 점 오 기준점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캐나다 대 불가리아 경기. 요 경기는 이 일사팔 배당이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죠. 홈 일, 홈 일 점 오 프렌 일사팔은 들어오는 배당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칠육 배당인데, 그래서 이 일사팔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예 캐나다의 역배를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세르비아 대 독일 경기입니다. 일칠육 배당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일칠육 배당인데, 어, 일삼오 일팔공, 어, 이렇게 정배의 역배가 들어오는 배당인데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핸승, 핸승 보도록 할게요. 어, 프렌 일칠이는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어, 일 점 오 마엔이기 때문에 삼 대 일까지는 가능한, 어, 삼 대 일, 그쵸. 삼 대 일 나오면은 이 경기는 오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기는 핸디 배당 프렌을, 어, 핸디를 일 점 오를 줄 경우에는 언오바로 접근하시는 것보다는, 어, 핸디 배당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죠. 음, 근데 기본 배당이 일삼오 배당이라서 좀 불안한 감은 없지 않아 있네요. 이 경기는 오바로 예상을 해볼게요. 어, 왜냐면은 이 아예 역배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워싱턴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 워싱턴 역배 봐야 되겠죠. 어, 언오바 봤을 때는 일 점 오공, 일육구 오바 배당으로 보는 게 맞겠죠. 다음 경기 필라델피아 대 애틀랜타, 어, 일팔오에 일육팔, 일오일에 이일일, 일팔오, 일오일 애틀랜타, 어, 일반승 보는 게 맞겠고, 언오버 봤을 때는 일 점 오 구간 언더 보는 게 맞겠죠. 이 경기는 언더가 좋아 보이네요. 다음 경기 클리블랜드 대 오클랜드 경기입니다. 어, 육사, 육사오 배당인데 이거는 사육오 배당이죠. 사, 일 점 사 구간에 일 점 육 구간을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패는, 어, 승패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은 언오바는 언더로 가는 게 맞겠죠. 어, 육사오지만은 사육은 언더예요. 사육원. 육사오, 육사오지만 사육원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음 경기 이백삼 번 엠엘비 미네소타 대 보스턴 경기 일사팔에 이일칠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어, 요, 요게 중요하죠. 커플스 일사팔에 이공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사팔은 들어올 수는 있어도 핸승까지는 들어오기 힘들다고 보, 보는 거죠. 그래서 일반승의 핸디패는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그냥 일 점 오 구간이니까 일칠공 오바 보시는 게 맞겠고요. 어, 오 대 사 요 정도가 나, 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커플수가 아니기 때문에 핸승까지는 안 봅니다. 일반승을, 일반승을 가거나 아니면 핸디패를 가거나 저는 어, 가장 무난하게 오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네덜란드 대 폴란드 경기입니다. 일일육. 이 경기는 역배 가능성이 있죠. 아예 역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바 보도록 할게요. 어, 일사이 프레는 어, 보너스 배당으로 들어오는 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어, 저는 이 경기는 그냥 네덜란드 역배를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배당상으로 봤을 때 역배를 보기 때문에 어, 삼 대 일만 나와도 오바 배당이 나와요. 그래서 안전한 거는 오바가 어, 무난하, 무난하다 이렇게 보여지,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슬로베니아 대 쿠바 경기 어, 일육삼 배당 안 들어오고 일구일 배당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일 점 오 마일이니까 오바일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래서 일, 뭐 삼 대 이라든지 뭐 이 대 삼 아예 역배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 점 오 프렌 일구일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 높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샌프란시스코 대 샌디에이고 일칠일에 이일칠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죠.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고 핸승까지 들어오느냐 아니면은 일반승의 프렌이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일사팔에, 일사팔에는 여기 이공오가 들어와야 되죠. 이공오가 맞는데 그거는 이제 홈 원정일 때고 이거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어, 샌디에이고 일반승에 프렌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배당상으로 봤을 때는 안전하게 오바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다음 경기 템파베이 대 캔자스시티 일이공에 삼삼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일단은 일오사 이공오 구간대로 봤을 때 승 핸승이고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 경기. 이 경기는 언더가 가장 어, 무난해 보이죠. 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인데 배, 일반적으로 보면 언더예요. 그래서 구간대로 봐도 언더예요. 근데 일반승의 승앤승이 정배 플러스 정배가 같은 줄에 있어요. 같은 줄에 있으면은 이 경기는 오바 역배 보도록, 아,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겠고요. 승패는 어, 템파베이 일반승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핸승을, 핸승을 보는데 어, 배당 메리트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바 보도록 할게요. 오바.
다음 경기 마이애미 대 피츠버그 일육일에 일사일 육사오라 그랬죠. 육사오 육, 육, 사, 오바. 이게 육사오 배당이죠. 육사오, 육사오 배당인데, 어, 오, 배당상으로는 오바죠. 그리고 핸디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일사일이기 때문에 마이애미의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점 오 기준점이니까 뭐 육 대 이가 되던 육 대 삼이 되던 뭐 이 정도 나오겠죠. 네, 어쨌든 승의 핸승에 오바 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경기입니다. 뉴욕 양키스 대 시애틀. 지난번에도 이게 조금 문제가 됐는데 일삼구에 일팔구 배당이 원래 원정 구구 배당이 안 들어왔었어요. 안 들어왔는데 지난번에 똑같이 마지막 경기가 뉴욕 양키스 경기였는데 어, 들어와 버렸죠. 이렇게 역배가 터졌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이 경, 이런 경기는 뭐 어쨌든간 저희가 배당상으로 보고 가는 건데 원정 구구 배당은 안 들어온다. 원정 구구 배당 이렇게 구끝 일팔구 일삼구 원정 구구 배당은 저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신뢰하지 않고 열 번 중에 열 번 중에 진짜 두 번, 두 번 정도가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보고 여덟 번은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실 분들은 뭐 프렌, 일반승이나 프렌 이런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이런 거는 추천하지 않고 가실 거면은 아예 역배거나 아예 핸승이거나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언오바 구간대를 봤을 때도 오, 삼 언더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아, 육, 삼, 일, 삼, 구 끝이라서 어느 공, 일, 구가 이게 어, 변수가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언오바를 가는 거는 이거는 추천하지 않겠고요. 핸승이거나 역배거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어, 이사공 핸승 보도록 할게요. 핸승. 네, 요렇게 해갖고 칠십이 회차 어, 어, 방송이 안 됐던 그런 경기들을 배당이 안 떴기 때문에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요렇게 어, 간략하게나마 알아봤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